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설뚫어뻥입니다. 오늘도 막힌 곳을 시원하게 뚫어드리러 왔습니다. 오늘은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자주 벌어지는 갑질 문제를 짚어볼 건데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소설 완장입니다. 먼저 이 소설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이를 통해 입주자 대표회의의 문제점을 어떻게 분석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소설 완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작품은 작은 권력을 가진 인물이 어떻게 권위주의적으로 변해가는지를 보여줍니다. 주인공은 완장이라는 상징적인 권력을 손에 넣으면서 점점 독단적이고 권위적인 태도로 변합니다. 처음에는 공동체를 위한다는 명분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권력을 자기 판단과 이익을 위해 남용하게 되죠. 권력을 가진 순간부터 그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 판단만 옳다고 믿으며 독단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 변화 과정이 바로 작은 권력이 한 사람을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주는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모습이 현실 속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종종 벌어지는 문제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소설 완장의 주인공처럼 권위적이고 독단적으로 변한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이나 동대표는 어떤 모습일까요? 소통의 부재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이 완장을 차고 나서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지 않았던 것처럼 일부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들도 주민들의 목소리를 무시합니다. 관리비 인상, 시설 개보수, 관리업체 선정 같은 중요한 문제도 주민들과 충분히 상의하지 않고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경우가 많죠. 절차 무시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이 자기 권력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 했던 것처럼 일부 회장들은 법적 절차나 규정을 무시합니다. 주민총회 소집 절차를 건너뛰거나 회의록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거나 예산 집행 과정을 명확히 설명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비판 차단입니다. 소설에서 주인공이 자신에 대한 비판을 용납하지 않았던 것처럼 권위주의적인 회장들은 주민들의 정당한 비판이나 이해 제기를 트러블 메이커로 몰아가거나 회의에서 배제하려 합니다. 이런 모습들은 소설 완장에서 보여주는 권력 남용의 전형적인 패턴과 정확히 겹쳐집니다. 작은 권력이지만 잘못 쓰이면 그 피해는 결국 공동체 전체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파트에서 그 현실을 직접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설 완장의 교훈을 통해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견제와 균형입니다. 소설 속 주인공이 혼자 권력을 휘두르며 문제를 키웠던 것처럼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도 한 사람에게 권한이 집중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투명한 의사결정 과정과 상호 견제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주민 참여 활성화입니다. 소설 속에서 다른 주민들이 침묵하고 방관했기 때문에 문제가 커졌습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주민총회에 참석하고 회의록을 확인하고 예산 내역을 점검하는 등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법적 절차 준수입니다. 아무리 선이라 하더라도 절차를 무시하면 안 됩니다. 공동주택관리법에서 정한 절차를 반드시 지켜야 하고 주민들도 이런 법적 기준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도 시설 뚫어뻥과 함께 막힌 곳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소설 완장을 통해 본 입주자 대표회의 갑질 문제 어떠셨나요? 이 작품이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작은 권력이라도 잘못 쓰이면 큰 재앙이 된다는 것이죠. 만약 우리 아파트에 완장을 찬 권위주의 회장이 있다면 주민들이 힘을 모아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소통하고 견제하고 참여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아파트 공동체를 만드는 길입니다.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시설뚫어뻥 파워로 모든 막힌 곳을 뚫어드리겠습니다. 이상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